제이 여객터미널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시골지와 함께 떠나는 마카오 여행 시작하겠습니다. 여행의 꽃, 면세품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면세품을 정리하고 마티나 라운지에 왔고요. 짐이 가득 찼습니다.
다 되더라고. 받아야 될까?
호텔 전화번호인가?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삐끄덕했네요. 옐로나이프가 떠오르는 마카오 공항의 컨베이어 벨트입니다. 일행과 마카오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새벽 한 시에 도착이어서 첫날은 공항에 있는 호텔로 예약을 했습니다. 트레저 호텔인데요. 가는 길에 쭉 바로 보이네요. 트레저 호텔. 호텔 두 개가 있습니다. 트레저 호텔과 골든 크라운 차이나 호텔. 저희는 트레저 호텔로 갑니다. 로비는 십일 층에 있다고 합니다. 짐이 아주 많아요. 트레저 호텔 천구백오 호에서는 이렇게 마카오 공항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날이 흐리진 않은데 미세먼지 같아요. 분수쇼로 유명한 호텔입니다. 호수가 보여요. 베네시안 호텔을 지나고 있습니다. 와, 에펠탑! 중국산 에펠탑.
저희는 지금 점심 먹을 식당에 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많이 남아서 구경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카오가 좋아 마카오정입니다. 손맛을 느끼.
여기 호텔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희 호텔은 아니에요. <laughs>
크리스마스 트리 한 스푼 남겨야 될 것 같아요.
디에이치에 왔습니다. 진짜 팔의 향연이에요. 부자가 될 것만 같은 느낌이에요. 물수건이 아주 귀엽습니다. 서비스가 아주 훌륭합니다. 젓가락질 잘못하셔서 <laughs> 귀엽게 손을 쓰시네요. 어떠세요?
음, 맛있어요.
정준영 리포터 지금 어디 계시나요?
아, 지금 디에잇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제 goldfish 딤섬이라고 지금 금붕어가 열심히 헤엄을 치고 있어요.
헤엄쳐서 어디로 가나요?
제 입으로 들어갑니다. 우와.
고슴도치 같아요.
꼬치가 너무 따가워요.
고슴도치 먹을 수 있으세요?
어, 힘들 것 같아요.
한번 드셔보시죠.
따갑습니다. 정씨 아프시니까 제가 세 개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크리스피가 되어 있어요.
어, 어, 예, 되어 있어요. 아니, 고슴도치 한 마리. 어, 이거 너무 맛있습니다. 고슴도치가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맞아요. 생일 축하하고 있어요.
고마워요. 버섯도 들어가 있어요. 이게 딤섬 메뉴 중에 제일 비싼 거라 시켜봤는데요. 아래 완전 큰 새우가 들어있어요. 치는 거야?
자연스럽게 그냥
아, 진짜? 음, 디저트로 에그타르트와 밀크티를 줬는데 이게 접시가 손 모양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팥 아이스크림, 빵, 그 다음 밖에 마시멜로우가 이렇게 세팅되어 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아주 귀여운 접시예요. 세나도 광장에 왔습니다.
성 도미니코 성당입니다. 저희 세나도 광장 구경 중인데 아주 재밌어요. 저는 이 돌길이 마음에 들어요. 아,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낮에 왔더니 크리스마스 장식을 많이 해놨어요. 정말 입구만 남아있어요. 너무 신기하다. 저희는 가이드와 함께 요새에 가고 있습니다.
몬테 요새입니다.
요새에 가는 이유는 뭐죠?
요새 힙한 걸 찾아보기 위해서.
요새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큰 나무가 있어요. 무슨 포즈예요?
아, 돌격 포즈였습니다. 저쪽으로 이제 대포를 쏘라는 돌격 포즈죠.
요새에서 사진 한 장씩 찍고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온 길이랑, 온 길이랑 다르게 가고 있습니다.
고즈넉한 길이네.
여기 길이 마음에 들어요. 뚜루루루루. 오, 룸이 아주 좋아요. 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헉, 선물로 와인도 주셨어요. 헐, 야, 룸 진짜 좋은데?
그니까.
view를 보면서 커피를 먹습니다. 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룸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와규버거 medium well-done으로 시켰고요. 이거는 마르게리타 피자입니다. 오늘 와인 서빙 해주실 셰프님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흑백요리사에서 시즌 투 우승을 한 정준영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드실 와인은요, 화이트 와인으로서 아주 하얀 게 특징입니다.
네. 음. 지금 회심의 개그 날리셨네요. 아, 이거 그냥 따는 거예요.
네. 아, 역시.
제가 그냥 따는 걸로 샀어요. 네. 화이트는 이게 있더라고요.
야미. 원래 항상 뒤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따야 돼요.
디저트도 뭐가 준비된 게 있나요?
디저트도 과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와인과 아주 페어링이 잘 되는 메뉴라고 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Enjoy!
제 생일을 축하하는 메시지 하나 해주세요.
Happy birthday!
또 다른 뭐 말하실 거 없으세요?
도현 씨 생일은 항상 오성급에서 파티를 했으면 좋겠네요.
짠!
맛있게 드셨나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네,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밤 시간 되세요.
네. 제 팁을 너무 많이 드린 것 같은데 다시 주실래요?
아, 예. 팁 감자튀김으로 주셨잖아요. <laughs> 감자튀김 열 개 주셨잖아요. 갖고 가세요.
엠지엠 마카오 호텔인데요. 너무 예뻐요. 크리스마스 장식이. 생일을 기념해서 바에 왔습니다. 올리브, 그리고 땅콩, 요거는 그냥 튀김 과자가 안주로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그 우스꽝스러운 안경 뭐예요?
안녕하세요. 칵테일 요리사 정준영 회장입니다. 칵테일은 원래 형형색색이기 때문에 이런 거를 또 끼고 마셔주면 더 빨리 취하는 경향이 있다고.
저희가 점심을 먹은 디에이트가 있는 그랜드 리스보아 조식 뷔페 시작합니다. 어떤 느낌으로 담으셨죠?
동서양의 조화를 추구하면서 미래지향적으로 나왔습니다.
재미없네요.
먹어보나요?
코코넛 주스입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과일. 조식을 먹고 왔습니다. 여기 해 비치는 게 너무 멋져서 사진이 아니 영상이 잘 안 담기네요. 강에 비치는 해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반짝거리는 게. 이제 체크아웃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열두 시인데요. 아주 좋아요, view가. 재밌게 잘 놀고 갑니다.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합니다. 편안하게 잘 쉬고 갑니다.
파리지앵 호텔 앞이에요. 에펠탑 실제 크기의 이분의 일 크기라고 합니다. 런더너 호텔 아주 멋져요. 빅벤 아주 멋지게 카피해놨습니다. 앞에 베네시안 호텔이 있고요. 런더너 호텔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에스컬레이터가 있고요. 여기 런더너를 가고 있는 게 티가 팍팍 납니다. 런더너 호텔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영국에 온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밀크티집 칙차산첸이 있습니다. 저의 최애 밀크티집에 왔습니다. 버블티를 먹을 예정이고요. 아주 쾌적해요. 저희 여기 홍콩에서 가봤는데 아주 맛있어, 맛있습니다.
드시기 전에 섞어 드시라고 하네요.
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유럽에 나와 계신 정준용 특파원을 모시겠습니다.
Bonjour. Hello.
절컹절컹. 어디 가세요?
The next station is the Londoner Macau.
아, 포시즌 갑니다.
Doors will open on the right-hand
네?
포시즌으로 갑니다.
side.
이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와.
움직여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샤워하는데 그다음 세면도구 두 개 있고요. 세면대가 그리고 여기 욕조도 있습니다. 욕조 스크린도 있네요. 와, 저를 위한 생일 선물이네요. 너무 카와이해요. 여기 에펠탑 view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습니다. 너무 view가 멋지죠? 그리고 여기 선물 하나 또 주셨는데요. 뭔지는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프랑스 파리에 와 있습니다. 파리의 상징 마카롱을 먹어볼게요. Enjoy.
Enjoy.
포시즌 호텔 트리인데 아주 멋집니다. 에그타르트를 사러 왔습니다. 하이디라오에 왔습니다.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하시나요?
오늘 지난번 홍콩에서 실패를 네, 건져낸다는 마음으로 시작할까요?
하이디라오에서 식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보글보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카오 맥주입니다. 팬입니다. 오, 너무 멋져요. 스테인드 글라스도 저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먼저 시작은 가볍게 요거트와 샐러드로 해보려고 합니다. 오믈렛이 반달 모양이에요. 치즈를 안 넣었다고 하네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네, 맛이 어떨지. 아침에 많이 먹겠다고 사이클까지 타고 왔는데 역부족입니다.
역시 발에 묻어졌습니다.
수영장에 왔습니다. 저는 햇빛으로 갈게요.
멋지게 와!
문제점이 영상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보고 고치시면 될 것 같아요. 수영장에서 못 찍잖아요. 네.
점심은 룸 서비스를 시켰습니다. 먼저 스테이크. 이거는 사이드로 세 가지, 뭐 mashed potato랑 라따뚜이랑 소 시금치. 그다음 이거는 어, vegetarian 팟타이인데요. 죽순이 들어간다 그래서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빵도 같이 왔네요. 예쁘게 꽃도 같이 주셨어요. 저희는 마카오 베네시안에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준영 리포터.
안녕하세요.
네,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시죠?
아, 베네시안에서 곤돌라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네. 타실 생각은 있으세요?
네, 탈 생각은 없습니다.
네.
돈이 없거든요.
네. 베네시안 호텔인데 여기 아주 재밌습니다.
이게 대기줄이 엄청 길어요.
<laughs> 잼잼.
자리 바꿔주세요.
저희는 이제 마카오 공항으로 갑니다. 여기 로버, 로비였네요.